난 오늘 형이 8렘을 안 잡았으면 좋겠다, 개인적으로.
난 네가 8렙까지 따라와줬으면 좋겠다.
아니, 그러니까 8렘까지 나는 앞에까지는 가지, 보스까지는. 야, 패턴 장난 없네. 야, 형 엄청난데? 근데 형, 진짜 형 데미지가 너무 센데, 형 무기?
내 건 존나 느리잖아, 대신.
사기 아닌겨. 아, 형 무기 몇 강인데, 그거?
나 7강.
와, 7강 무기 장난 아닌데? 아, 다 쓸어버리네? 그거 형, 내가 봤을 때 얘는 그 막는 거라 좀 그런 거 같아. 형 좀 피해야 돼요. 한계가 있다. 피통이 너무 커서. 형 피해봐, 피해봐, 회피. 그냥 쓱! 아까 알려준 거 쓱! 쓱! 피해요. 쓱!
아이 씨발.
아, 형은 너무 패링으로만 가려고 한다니까?
아.
아, 야, 근데 형은 다 왔네, 진짜. 2패 50%까지 봤네.
근데 얘 보면 쉬워 보이잖아, 맞지? 이만한 쉬워. 근데 세.
아니, 엄청 어려워 보이는데, 너무 빨라 보이는데?
아니 얘는 세고 세고 피가 많아. 근데 패턴은 쉬워. 다 왔다. 다 왔다, 진호야.
형, 제발 나에게 힘을 줘, 제발. 내가 끝까지 집중할 수 있게.
다 했다, 다 했다. 우와. 오, 끝났다, 끝났다. 그러기, 그러기, 그러기. 이 끝났다. 아!
아, 씨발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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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기 풀렸다, 이 씨발. 야야야, 다 왔는데, 다 왔는데. 두 대인데, 두 대. 두 대. 야, 두 대. 야, 그러기, 그러기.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 잡았다, 잡았다.
아니다. 좀만 기다려줘.
아, 빨리 와, 빨리 와.
좀만 기다려. 잡지 마, 형.
아, 빨리 와.
금방 갈게.
아, 빨리 와. 아.
아니, 배돈 형, 나 기다려준다면 또 왜 이렇게 빡세게 잡아요? 나 기다려줘, 형. 형, 그, 뭐야, 그, 마패야? 어? 그 2패 같은데요? 어? 어? 형, 뭔가 이상해, 형 이상해? 형, 지금 게임 이상해? 형, 지금 게임 이상해? 형, 게임 이상해져? 형? 형, 왜 그래, 갑자기, 형? 형! 형, 잡았어? 형, 잡은 거야? 아니, 이러지 않기로 했잖아! 아니, 형, 일부러 지금 나 기다린 것 같은데, 이거 다 알고 있었으면서? 어?
아니야, 아니야.
아, 내가 지금 7렘 자꾸 8렘 넘어가서 기다렸지. 일부러 기다린 거지, 이거. 형, 안 잡고 있었지, 일부러.
아니야, 이 개새끼야.
아니야.
형, 잡을 수 있었지, 이거. 내가 7렘 안 잡고, 야, 내가 7렘 잡기 전에 형이 8렘 잡아버리면 내가 그냥 꺾일까봐. 어? 형 일부러 지금 희망 주면서.
아니야, 이 개새끼.
일부러 그랬지? 아, 거짓말. 내가 7렘 잡자마자 형이 8렘 바로 잡는 게 말이 돼?
아니라니까.
거짓말이잖아요, 맞지?
아니야.
일부러 안 잡고서 나 솔직히 말해, 빨리 진짜. 대충 말해봐.
아니야. 아니야. 어? 갑자기 운이 좋은데 어떡하냐. 패턴이 잘 나오는데.
아, 형, 이거 아니.
퇴근하다 찐호야.
형, 그럼 한숨 자, 형. 낮잠 때려 형은 지금 아직 여유 있잖아.
우리 켜낭 하기로 했는데 어떻게 형이 잠을 자노.
형 이제 아버지가 돼요.
아버지가 되기 전에 열심히 해야지.
아, 그건 맞지.
이건가? 제발 올라가라. 오케이. 야, 그럼 뭐 억지로 그냥 아무 때나 갔는데 또 오긴 왔네. 에이, 임마 자세히 보니까 별로 못생겼네. 나보다 못생긴 것 같은데. 나이스 세이브. 보스다 씨발. 왔다 개. 아, 카멘?
행님 점점 맞박이 넓어지십니다. 거기서 축구 경기해도 될 듯.
반갑습니다. 맞방 넘으면 잘생겼죠. 이야, 칼 멋있는 거 봐라. 완성된 자 락사시아. 번개검인데? 찍고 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열하나, 와, 열둘. 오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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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어 던지기. 아, 아직까지 패턴 잘 모르겠습니다. 아, 느릿느릿한 게 임마 칼 휘두르는 게 좀 꼴받네요. 아.
계속 패링 연습, 패링 연습, 패링 연습할게요.
아니야, 너무 멀리 가면 떨어지긴 한데 어차피 이 딱 그 집 반경이었잖아. 그래서 끝까지 오더라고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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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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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
어? 왜?
아, 형, 그러면 솔직히 여기까지 왔으니까 포기는 좀 오바잖아.
어.
형도 진짜 솔직히 말해서 이제 10렘 잡고 11, 12밖에 안 남았잖아, 형은. 맞잖아?
어.
조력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우리가 심도 있게 한번 대화를 해보는 거 어때요?
뭐에 대해서?
조력자. 조력자는 말 그대로 파트너잖아.
네가 써. 너, 그러니까 너 써. 너 왜 안 써?
아니, 아니, 이제 형이 먼저 써줘야 동생도 쓰지. 이렇게 생각하자. 형의 조력자는 형 옆에 항상 있는 나라고 생각하고 내 조력자는 항상 내 옆에 있는 형이라고 생각할게.
그럼 네가 먼저 형을 써봐.
우리는 지금 이렇게 하면서 같이.
어때?
아니, 형이 먼저 동생을 써줘. 형이 먼저 지금 보스도, 나 보스도 못 갔어.
형은 인생에서 있잖아. 동생들이 안 먹으면 나는 안 먹었어, 늘.
나 아까 몬스터 사러 간다고 하니까 잠 안 오는 음료 사러 간다고 하니까 할머니가 아주 그냥 아, 제발 잠 좀 자래. 그러다 죽는데.
<laughs>
할머니가 이러다가 할머니보다 내가 먼저 가겠대. 나 진짜 이거 큰일 났어요. 제발 잠 좀 자면서 하래. 형이 결단을 내려줘요.
아니, 내가 결단을 내리냐고. 네가 빨리 오라고, 이 씨발 진짜. 그만 징징대 이 개새끼야 좀. 오케이 씨발 반사.
깬다고? 이걸 깬다고? 깼어?
<laughs> 표정, 이 새끼 표정,
아니 저게 맞나?
이 새끼 표정 레전드.
아 형.
표정 존나 웃기네.
아 형 그거 어떻게 잡았는데요?
그냥 야 대가리 존나 박다 보면 돼.
아니 그게 돼?
<laughs>
형 나 지금 이 쫄따구 새끼도 못 잡고 있어 지금.
너 지금 표정 봐. 아니 네 표정을 봐라고. 쉬러 가자 찐호야. 너. 맘형 났다. 야 하필 막내를 남기냐 임마. 내가 맏형 나올 때 다 잡으라 그랬지. 맏형 존나 세 임마.
야, 이제는 오늘 나보다 빨리 가는 것 같다, 거기. 잠깐, 생각보다 진도가 나보다 빠른데.
근데 형 어차피 의미가 없잖아. 물약 다 썼는데 마총 나올 때까지.
맏형은 한 대도 안 맞을 수 있어. 생각보다 이 새끼가 세서 그렇지 느려.
거짓말, 거짓말.
아, 진짜.
아니 꼭 형은 문제가 뭔 줄 알아? 형 꼭 자기 기준에서 말해. 왜 형 자기 기준에서 이거는 마총은 한 대도 안 맞을 수 있어. 형은 안 맞을 수 있겠지. 내 눈높이에서 바라봐줘요.
알았어. 아하, 참 대근하다.
와, 좆됐다, 씨.
요, 딜 많이 박았다. 요.
형 좆됐어. 형 진짜 좆됐어. 형 좆됐어. 형 좆됐어. 형 좆됐어. 형 좆됐어. 이 새끼 스킬 안 써, 개새끼가. 아, 뭐야?
어!
아, 씨발.
<laughs> 야, 안 돼! 진우야!
어, 저 점프 왜, 점프 왜, 점프 왜, 이 미친.
오오오!
아, 씨발.
야, 약 있다, 약 있다, 약 있다. 오!
아, 씨발.
<laughs> 야, 제발! 야, 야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아!
와, 아, 형, 씨발, 제발. 형, 나 형 살려줘요. 형, 나 못하겠어요. 나 손가락 지문이 씨발 다 지워지려고 해. 형, 거짓말이 아니야. 나 왼손 엄지에 지문이 없어, 형, 이제. 형, 나 진짜 왼손 엄지가 너무 아파. 아.
야, 임마, 한 대인데, 와. 이 새끼 일부러 이러네, 일부러.
뭘 일부러 그래, 뭘!
일부러. 일부러 이러네, 이 새끼.
도대체 뭘!
아.
형, 근데 진짜 너무 빡세다, 형 거. 답도 없다, 진짜.
오케이.
와! 와!
너 깼어? 깼어요?
아, 진호야,
형 축하해요. 형 이제 진짜 마지막 남았네요.
너도 꼭 깨길 바란다.
형이 그냥 빨리 깨주세요.
내가 깨는 거랑 뭔 상관인데.
그냥 형이 빨리 깨줬으면 좋겠어. 그냥 이유가 없어요 형. 그냥 빨리 깨주세요.
진짜 야, 개 실패로 물약 다 쓰고 진짜 와. 짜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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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뭐야, 제페토가 날 지켜줬네?
Were you going to destroy Carlo's heart?
아하이. 와, 씨발 원펀맨이네. 터트렸네. 아, 켜낭 성공했다. 아, 아,
형 엔딩 봤어? 형 잡았어?
<laughs>
아, 형 조력자 썼어?
어?
조력자 썼어?
안 썼어, 안 썼어. 거기 조력자 없어.
아, 형 근데 진짜 잡았어?
찐호 풀려보고 형님 2회차로 찐호 잡는.
<laughs> 아니, 저라니까.
아, 형 진짜 잡았냐? 아, 형 그 김배돈 올려 오늘 거.
아니, 알았어.
어? 아, 김배돈 올려.
아, 알았다고.
아, 진짜 형, 그 진짜 안 썼, 조력자 안 썼어?
아니, 아, 조력자 없다고 막내면 이 새끼야.
나 뭐 샤워 싶어 오래 한 것도 아니야.
<laughs> 표정이 안 좋다, 제노야.
어?
제노야, 표정이 안 좋아. 자, 피의거짓이었고요. 오랜만에 진짜 진득하니 해서 엔딩을 봐버렸네요. 예. 재밌었습니다.